라유TV의 홍보하기. 저희 라유TV에서 맨날 매달에 구독자가 조금씩 적은 분들을 홍보하는 채널을 가질 거예요. 이 채널은 매주 일요일마다 아마 갈 건데 귀찮으면 안 가요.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사람은 리나입니다. 여기서 안 나와요. 여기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라유를 치시고 들어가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영상 매니저 2명 9영상 양식 지켜주세요. 그래서 라니님을 뚝 클릭하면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죠? 여기 봐보세요. 그러면 지금 구독하고 있다는 거고, 총 영상은 2개 올리셨습니다.
아이어샌드? 아이어샌드로 갈게요. 아이어샌드 찍어볼게요. 안녕하세요, 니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
카메라를 껐나봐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제 말이 잘 안 들렸어요. 그래서 제 목소리가 제일 밝았어요. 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. 자, 다시 보시면
안녕하세요, 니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옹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옹아입니다 하기 전에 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 할라 했는데 갑자기 카메라 끊겼나봐요. 그래가지고 잘 안 됐어요. 어쩔 수 없죠. 자, 두근거려 노래방 갈까? 아, 아니야. 자, 그럼 홍보 채널이었습니다. 꼭 보시려면 리나 치시면 잘 안 나오니까 제 채널에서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나오니까 봐주세요. 라니 제 친구예요. 이만 뿅.